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어, 사죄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필리핀을 간다 했을 때 제작진을 무시하고 괄시하고 천대시했었지만 어, 방금 저희는 예, 티켓팅을 막 하고 그리고 지금 게이트에 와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다음 주에 필리핀 가는데.
아,
오빠?
장난 그렇게 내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나? 나도?
에? 내가 불쾌지수가 높으니까 괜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필리핀을 갈 거면 이미 여권을 달라 했을 거고 티켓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항 가기 전까지는 안 믿습니다.
맞아.
와, 이게 우리가 신뢰가 무너졌구나.
신뢰는 무너진 게 아니라 처음부터 없었어요.
아직도 많이 설레이고요. 어, 그리고 제작진들이 어, 신경을 좀 써주셨습니다. 아, 나는 분명 이코노미를 타고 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 또 뜬금없이 비즈니스를 끊어가지고 네, 어, 이거 뭐 뭐라고 감사의 말씀을 드릴지. 근데 한편으로 또 걱정이 돼요. 왜냐면은 이, 이 사람을 이제 보내기 전에, 떠나 보내기 전에 맛있는 거 많이 먹여주고 보내가지고. 근데 이걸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인사하는 건 아닐 거야. 예, 좋습니다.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 아니야, 막? 갔는데 막 연락 안 되고 막?
네. 아, 그런 건 아닐 거야. 예, 일단 뭐 저희가 필리핀에 가서 뭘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아직까지도 제작진이 우리에게 뭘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안 했어. 예, 일단 뭐 가서 뭘 할지, 예, 예, 저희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어, 눈과 귀가 즐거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에서 봐요.
여기 앞에 십 번이나 팔 번
귀염둥이들.
필리핀, 필리핀 온다고 했지. 왜 안 믿고 그래?
아, 이런 귀염둥이. 일단 가자고, 일단.
아니, 여기 딱 와보니까 오늘 어떤 차 할 것 같아요?
아, 그만해, 진짜. 아, 여기까지 와서 그래. 아, 또 뒤통수 아플라 그래. 요즘 한참 머리 괜찮아지고 있는데 또. 아, 물어보니까 또 짜증날라 그래. 아플라 그러잖아, 지금 머리가. 시다, 어디로 가요?
걸어가야 차가 없어.
어, 그래?
저기 오늘 차가 뭐, 뭔 거 같냐면서 방금 전까지 무슨 소리.
어디까지 쳐?
아니, 나 차 없어. 걸어가야 돼.
한민관, 한민관 씨 사, 사진 한번 찍을 수 있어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까도 공항에서 많이 했어.
나 누군 게 아니고. 아이고, 고생하세요.
일단 갑시다.
걸어다닌다니까?
아이, 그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왜. 아이, 뭐, 짜증나게 하지 말고. 아, 오빠, 딴 데 가자고. 마닐라에서 한번 때려, 어째? 한국에서 못 때리는 거, 여기는 뭐, 거기 마닐라 경찰서 한번 가? <laughs>
차 어딨어? 나 오바마.
차, 우리 어디 차예요?
아무데나 타. 타, 아무데나.
야, 야, 나는, 이, 지금 이렇게 걸어 들어오는 것 자체가
이거 조금, 조금만요.
너무, 너무 어색해.
이거 조금만요.
어. 일단은, 마이크를 차고, 어, 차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나이 잘 잤지? 어제 딱 와가지고, 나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 삼겹살에 소주 한잔 딱 먹고 잤어요. 어, 한 세 시 반에 잠이 들었지. 근데 우리 지금, 어, 안녕. 우리 지금 이렇게 수영장에서 이렇게 쉬고 있어도 되나?
글쎄.
어, 나는 이런 게 너무 어색해, 우리가.
불안해.
어?
<clears throat> 몸은 편하지만 마음이 너무 불안해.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나는 수영장 촬영을 왜 껴넣는지 알 것 같아. 이 음흉한 인간들아. 어? 그리고 이거 우리 둘이 촬영하는데 이만한 인원이 뭐가 필요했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평소와는 달리 왜 이렇게 많아요?
아유, 저 나는 나만 쓰레기인 줄 알았어? 어, 다 쓰레기야, 이렇게.
<laughs>
어? 아이고.
이제 차량을 이따 리뷰를 할 거예요. 어떤 차 같아요?
아, 그거 그만. 진짜. 이게, 이제는 스트레스야. 근데 필리핀에서는 물어볼 수 있어. 필리핀에서는 어떤 차 리뷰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필리핀에만 있는 차.
필리핀에만 있는 차.
그거는 할 것 같아.
자, 어쨌든 오늘 첫날이잖아요. 지금부터 상의 탈의 다 하시고
아, 잠깐만요. 아니, 그냥, 저기요, 저기요, 어, 어찌, 아니, 나 너무 웃긴 게, 아, 그냥 편하게 즐기세요 하면은, 어련히 알아서, 나 상의 탈의 안 하려고 래쉬가드를 입고 왔는데,
뭐 잠깐 물에 들어가자마자 나오라고 하는 거 아니야?
탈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래쉬가드야. 솔직히 시청자 여러분들도 다들 궁금해 하실 거야. 우리 상미가 물놀이를 어떻게 하는지, 어, 그동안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궁금하실 거야.
음, 음.
오빠는 관심 없다.
그러길 바래.
어, 여기에 상미보다 몸매 좋으신 분들이 많아. 어, 쑥 둘러봐도.
응. 응.
어.
어, 나 못 보겠다. 아니, 이게, 아, 나 못 보겠어. 상미야, 그러지 마. 너 훈련하고 그러다 벗지 마.
나 아직 안 벗었어.
<laughs> 어, 나는 놀 거야, 편하게. 나는, 저기, 미리 이야기할게. 나는, 모발이 싫어해가지고, 너가 물에 들어가면은 되게 머리가 희해져. 다섯 개가 있는데 다 얘만 비추면 어떡하냐? 어? 카메라가 다 있는데 얘만 비추면 어떡해?
한민아, 머리 좀, 머리, 머리, 머리.
너, 너, 너 혼자 아, 머리, 머리. 아, 머리, 머리. 아, 머리. 아.
배영 잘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머리 벗어도 돼?
야. 아유. 야, 왜, 너, 왜 얼굴까지 마. 머리 하지 마. 머리 뜯지 마. 어, 나는 모발을 싫어했어.
나 배영을 할 줄 알아.
아니, 그거 하지 말고. 어, 해봐. 봐봐. 아이고. 이거 하라고. 해봐. 야, 다시 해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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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어? 야, 다리도 안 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들어갔다가 하라고. 아이, 쭉 들어가라고, 쭉. 아유, 봐봐. 아, 배요. 아, 배요. 아, 배요.
<laughs> 이렇게 하고서 우리가 오후에 이제 본격 텐트 가기 시작할 거란 말이지.
예.
기대가 되지 않아? 얘들이 왜 이렇게 아침부터 잘해줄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예, 예, 예. 좋아, 좋아.
아침부터 잘해주는 게 아니라 잘 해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자,
야, 너 어디 실망이야. 아, 비키니를 입고 왔어야지.
아, 왜?
원피스가 뭐야, 원피스가.
여기서 끝이 아니야.
아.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신나게 놀았으니까 저, 저 수영장 바에 가서 또 이제 비치 파라솔에서 딱 또 한 잔 해야지.
아.
저기, 저기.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글로 이동할게요.
갑시다. 나는 이동을 여기로 할게. 물러.
오케이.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음료수를 마셔야 되니까 영어로 영어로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자고.
응.
나는 이거 상미 너도 웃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너가 아는 영어를 있는 한도 내에서 다 사용을 해서 너가 하고 싶은 걸 다 해.
응. 응.
오케이? 지금부터 시작이야.
어.
오케이? Lady first order.
Water.
Lady first.
I have a
Um, uh, water.
어, menu.
Menu?
I have a menu가 뭐지?
어, thank you.
I have a menu야 지금.
망고 아니야, 이거 말고.
Mango.
아, no. 어, dry martini please. Dry martini.
Dry matcha.
마티니. 예.
오케이?
어.
Finish? 오케이. One Coke. One Coke.
뭐가 여기 여기 뭐기 뭐가 유명한 거예요?
쌈미고에.
저게 유명해.
아, 그 오케이, 산미구엘.
쌈이고야 light.
Thank you.
마티니는 어떻게 해? 주문했잖아 지금.
아, 마티니 먹으면 더울 것
주문
이게 이게
같아서.
들어왔다니까 지금 어떡할 거야?
와.
취소하라고. 취소해야 돼.
마티니. No.
Martini cancel.
<laughs>
Yes.
어인 아, 마티니 cancel.
Cancel.
아.
응.
Yo te traigo esta bomba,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de Vega Baja y de Santurce, de todas partes de Puerto Rico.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는데? Wow. 또 먹어?
Esta bomba yo la dedico.
가자. 이제는 어, 우리가 어, 필리핀에 대해서 알아가야 될 시간, 뭐 음식부터 해가지고 자동차, 아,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우리가 또 다 보여주자고. 어, 가입시다. 이쪽으로 갈까?
어, 우리 차 뭐야?
우리 차 있어?
우리 걸어가야 되나?
걸어가는 거 아니야? 나, 내가 이걸로 걸,
아, 차는 있겠지. 아, 차는 있겠지. 이건가? 여보? 어, 우리 차 뭔가요? 어, 뭘까? 어, 뭘까?
어, 걸어가는 거네.
걸어가?
어. 야, 그냥 이 근처에서 빨리 와.
우리 차 없어?
어.
나 옷 이렇게 입고 왔는데?
어. 이 근처에서 필리핀 local 음식을 먹자고.
아, 좋지.
어. 근데 우리가 좀 걱정이 되는 게, 태국은 뭐 똠양꿍이라든지, 어?
응.
또 뭐 이런 뭐 볶음밥 이런 게 다 생각나는 게 있잖아.
응. 응.
그리고 베트남은 쌀국수. 근데 여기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어, 근데 필리핀 정통 음식 뭐 그런 게 있나?
어. 그러니까 보통 동남아 분들이 이제 드시는 게 치킨에 쌀밥.
아, 그 조그만 쌀.
어, 조그만 쌀이 아니라 이제 약간 쌀이 얍, 얍실하지.
꼬들꼬들. 아, 얇은 거.
날쌀이라 그래, 날쌀. 날라다닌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좀 그런 밥을 먹어야 돼.
아.
Local food! Local food! 아, 예! Local food, local food.
와.
오케이, 오케이, 건너가자. Thank you. 야, 매너 좋으셔. Thank you. 어, 어. 들어가? 오래 먹어도 돼? 그다음부터는, 예.
Seven.
아, this. 예. Thank you. 아, 어.
어떻게 앉아야 돼, 우리?
이게 우리가 지금 local food를 하는 데로 왔는데, 나도 뭐 필리핀 음식 안 먹어봤는데, 이 그림을 보니까 이 치킨이 있다고, 닭이. 근데 여기는 닭하고 밥 이런 걸 먹는 거라고. 어? 근데 여기 local food 치고는 너무 고급 아니야? 괜찮은데? Local food 치고는 그림이 좋아. 어, 야, 메뉴가 겁나 많다. 나는 이걸 한번 먹어보고 싶어. 왜, 왜 치킨에 밥을 먹는지.
치킨에 밥?
원래 동남아 사람들이 치킨에 밥을 먹는다고.
어, 어, 오빠 좀 어울릴 것 같아. 그렇게 먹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 뭐지?
어.
어, 그 세 개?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내가 치킨에 밥을 하나 시킬 테니까.
응.
Our best seller, chicken. Yeah, you can order.
어, 베스트.
Yeah, best seller, the chicken, fried chicken.
아, 베스트. 아, 베스트셀러래.
Yeah,
어.
어? 프라이드 치킨하고 밥이.
fried chicken because
어. 그러면은 나는
응.
which your flavor? The black, this one.
이거, 난 이걸 시킬게.
치킨에 밥?
어, 너 여기서 하나 뭐 시켜봐.
어, 어, 몇 쪽이야?
You want vegetable?
몇 쪽이?
여기?
몇 쪽이래? 몇 페이지도 아니고 몇 쪽이? 아이씨.
어, 이것도 맛있긴, 아,
이거, 너 이거 먹을래?
아, 이거나 이거랑 고민돼.
아, she, she choice two.
아, 이거 먹을까?
Yeah, two. This one is okay.
This or this?
For me, this.
아, 이, 이 친구는 영어네.
아, 오케이.
Okay, one chop suey.
This one,
One, yeah.
this one.
Yes.
아, 어, 아, thank you. 일단 먹어봐. 이것도 먹어봐.
뭔 소린지 몰라.
이게 아, 어떻게 먹어야 되지?
아, noodle도 있네.
치킨을 발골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먼저?
어, 이걸 꼭 떠서 먹어야 되나, 근데? 어, 우아하게 떠서 먹어야.
치킨, 치킨 발골 기가 막히지. 어, 바나나 케찹도 뭐야?
이거랑 갈색깔. 매운 거.
그 토마토 케찹 해야지. 그러면 바나나 케찹이라 그래? 되지. 이거를 좀 찢어서 현지인 먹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데, 이렇게 이렇게 약간 좀 치킨의 향이 밥에 배게끔 바삭한 치킨의 껍데기가 씹히면서 씹는 맛도 있고 치킨의 고소한 맛이. 와. 근데 이 정도면은 마닐라 날씨치고는 그렇게 덥진 않은 거야.
음.
지금 한참 여름인데도 이 바람이 좀 그나마 불어줘서.
아, 하긴.
도대체 뭔 차를 하려고 여기다 또 내려줘서 걸어오게.
자, 필리핀 하면 뭐야?
뭐야? 오빠가 이야기했잖아.
뭐, 지프니?
지프니.
응.
마치 거짓말처럼 지프니가 저기 딱 앉아 서 있어. 어? 한참 일해야 될 시간에 지프니가 딱 서 있어.
맞네.
그렇다면 찌푸니야.
바로 가야 되겠구나.
어. 찌푸니를 리뷰하는 거야? 아니 옆에 계신 분을 리뷰하는 거야? 지프니 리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h, Mabuhay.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Pi- Pinoy, mabuhay.
Mabuhay.
Yeah.
마부하이.
아, 예. 빠, Mabuhay.
Yeah.
마부하이.
Mabuhay, yeah.
예. 아, 내 이름은 빠부아이입니다. 아, 상미.
장미.
Hi.
엄상, 엄상미. 어, hi는 이제 일본이고, We are Korea.
Eh, Pinoy, mabuhay.
Mabuhay.
마부하이.
Mabuhay. Welcome.
아, Mabuhay, welcome. Nice meet you.
Nice. Me too.
예, 예. 원빈.
One bin.
원빈.
Uh, Bob.
아, your name is Bob?
Yeah.
Uh, my name is 원빈.
One bin. <laughs> Yeah.
원빈. Uh, my movie is Korean movies. Okay, you watching?
Uh, okay.
어, 유튜브.
<laughs> Oh, YouTube.
어, 유튜브.
Okay.
<laughs> 이 지프니 뭐, 뭐 사장님이세요?
<laughs>
아니면은 뭐 운전하신 분이세요? 누구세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Passenger.
메신저?
Passenger.
아, 탑승 뭐야 그럼?
아, 아.
아, 나 아, get out here!
<laughs>
야!
<laughs>
왜 여기?
Jeepney.
We, we, we program name is car, car, 센터 까기.
Car.
자동차를 낱낱이 리뷰하는 프로그램.
About jeep. Uh, you want to know about, about the part of the jeep? Uh,
지금 내가 봤을 때 자동차 설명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자동차에 대해서 잘 아냐고 물어봐요. 이 차에 대해서.
yeah, yeah, I, I know, I know.
You know?
Yeah, of cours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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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신, 여기 계신 분은 누군데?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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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uh, uh, driver.
드라이버.
Yeah, driver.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 이 자동차 리뷰는 기사님하고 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하고 하는 거네?
차 주고 고용되는 기사고.
어. 아, 오너?
Me, owner.
오너.
Oh, me, owner.
아, 아, rich man.
Uh, yeah.
어, rich man. 요.
<laughs> This is called jeep, jeepney here in the, uh, our country, Philippines.
아.
Uh, this is one of uh, mean of transportation of the people going to work.
그렇지, 그렇지. 아.
They are going to ride here, then transfer from one place to another, so they can go to work.
아.
This is the local mean of transportation here in our country.
그렇지. 아. 아, 이 차는 이제 뭐 필리핀의 지프니라는 차다. 이 차는 이제 모든 다른 사람들은 이제 이동수단이며, 어, 일하러 갈 때도 타고, 퇴근할 때도 타고 하는, 어, 이동수단이다. 너 이해 못했지? 오빠 다 이해했단 말이야. 오빠도 따라간단 말이야. 깜깜만, 깜말, 깜로이, 깜깜로, 깜바, 지프니. 예, 지프니. 예. 어, 필리핀. <laughs> 닥쳐! 어. 자, 필리핀의 지프니인데 뭐 이동수단으로 사용이 된다. 일종의 버스라는 거지, 버스. You know bus?
Philippine jeepney. A bus is, here in our country is big, big.
아, 그렇지. 버스는 크고, 지프니는 이제 택시보다는 크고 버스보다는 작은 중간.
응.
그러니까 일종의 마을 버스 같은 역할인 거지. 이 지프니도 나름대로의 자기들의 노선이 있다고. 그 노선을 보고 타는 거거든. 자, 그럼 지금부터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에서 지프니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카쎈타까기 시작!
자, 이제 아, 뜨거운 태양 아래서 어, 지프니의 외관부터 하나하나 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어, this, this.
Okay.
오케이, 오케이. 아. 먼저 외관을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디자인일 거예요. 왜냐면, 어?
기차같이 생겼어. 기차같이 생겼어.
기차같이 생긴 것도 있지만, 어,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코란도라는 차를 타고 다녔어.
아, 앞부분이.
어, 앞부분이 그 똑같은 차야. 그 지프 차야.
아, 진짜?
그렇지, 외관은.
어.
왜냐면 이 지프니라는 차량은 어, 그 전쟁 났을 때, 이 필리핀 전쟁, 내가 알기로는 전쟁 났을 때 미군들이 버린 지프를 주워서 개조를 해서 만든 게 지프니거든.
아,
어, 전면부부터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디자인은 많이 보시던 디자인 비슷하지만 그 차는 아니다라는 거. 어떤 느낌이 드니?
무서워, 나는.
어, 되게 위험하다라는 외관 자체가. 이 범퍼, front 범퍼, Person, 나나나나나, 어!
Front. <laughs>
아!
어?
Yeah.
Danger.
Yeah, they, this, this danger, but this is safe for the for the engine, the, for the security of the engine. Once the bomb, uh, before the engine dispersed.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엔진을 보호하려면 이렇게는 해야 된다. 어, 이런 크롬, 크롬, 아우, 어, shiny, shiny.
Ah, yeah, stainless, shiny, stainless metal.
솔직히 말하자면 과연 이게 차가 굴러갈까?
왜?
바람구멍 자체가 없어. 바람구멍 자체가 너무 작아. 엔진을 cooling을 해줘야 되는데, 어.
특히나 이 더운 나라에서.
Open. When you look down, uh, open.
아, 밑에 있나 봐.
아, 아, 이게 그냥 다 용접이야, 그냥. 쇠야, 쇠. 어, 만져봐.
와. 아, 널,
어, 어,
<laughs>
Good.
파이프.
어.
어, very strong.
좋아.
Very strong.
Very strong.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this is tra, trademark.
is, what?
You know, uh, different maker of Jeep uh, design, many design.
벤츠에서 만든 지프니가 있어.
어?
벤츠에서 만든 지프니도 있고, 간혹 가다가 비엠더블유도 있어.
아!
<laughs>
자기들, 자기들 개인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아.
어, 이, 어, 그렇지, 그렇지. This car, handmade.
Yeah, sometimes horse, sometimes flying piece, sometimes yeah, E- eagle.
어, 어, 그렇지. 이글. 의미는 없어. 어, 그냥 해놓은 거야. Engine room, 어, inside.
Inside? What?
어, up inside.
Open? One? Here, uh, like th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어,
Then, then the other one, two sides.
어, two sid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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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et's go.
뭐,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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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that's it.
그렇지. 어.
This is the engine.
야, 이거 본닛도 그냥 쇠야.
Yeah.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차량의 기술력이 우리나라는 못 따라오니까. Very dangerous.
Make sure that uh, the passenger is safe every day.
Every day.
Yeah.
괜찮다는 거야?
위험한 게 뭐냐면 지금 엔진의 뚜껑이 엔진 오일이 지금 젖어서 나와.
<laughs> Yeah.
이거 how many 씨씨? 어, two thousand 씨씨?
two thousand.
어, 가솔린? 디젤?
Uh, dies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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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sel.
아, 디젤.
이제,
아, 디젤 이 정도면 한 천팔백 씨씨 아니면 한 이천 씨씨 정도 되지 않을까?
nineteen seventy, this Jeep.
그리고 또 위험한 게, 아, 라디에이터 캡.
<laughs> Walang takip, no cap.
어?
Not overheat?
Oo. Yeah.
오, 위험하네.
Yeah.
이게 지금,
Kaya, kuya, walang takip yung ano mo.
Ah, wala, wala.
Para hindi mag-overheat.
Hindi, ganun talaga, wala.
어, no cap? 어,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위험한 것 같아. 야, 이러고도, 이러고도 지금 손님을 태우고 다녀요. 괜찮대.
근데 뭐 문제가 없었으니까 뭐, 뭐, 근데 굉장히 위험해 보인다.
어,
근데.
어, 여기 뭐 이제 클리너. 지금 여기 에어 클리너가 있는데, 어, 이미 클리너의 기능을 상실한 듯한 air cleaner no cap.
<laughs>
Engine cap. 어, very dangerous. Korea, Korea. 음.
Uh, <laughs>
오! 필리핀. 아, 오케이, 오케이.
it's okay, it's okay. It's still useful.
<laughs> 어, 어,
Uh, still help,
So cool!
어.
uh, still help to earn money for family to eat.
아, 맞아, 맞아. 어, 벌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 지프니가 이런 길에서 또 세게 안 달려요.
아, 하긴.
천천히 다니는 차다 보니까 문제가 있으면 옆에 세워버리지.
동네를 도는 용도지, 거의.
어.
아니, 밟을 일이 거의.
그런데 이게 모든 차 제작 자체가, 아, 수제작.
아?
사람이 손으로 뚱땅뚱땅. 펜더부터 봐, 봐봐. 이거 다 잘라 붙인 거야.
오, 진짜, 진짜.
어, 펜더부터 자체가, 어, person, handmade.
색도 이렇게 다 칠해가지고, 진짜.
Handy.
Handmade.
와.
다, 봐봐. 내가 봤을 때 이 차의 브레이크는 hydrovac이 없는 차. 야, 우리 일반 차는 브레이크 살짝만 밟아도 어느 정도 잡히잖아. hydrovac이 없는 차는 내 발의 힘으로 잡는 거야, 브레이크를. 아, 밟아, 세게 밟아야 돼.
이래야 돼?
어.
지금 무서워.
어, 어, 엔진룸 잘 봤어요. 어, 오케이, close, close.
그,
어, 오케이?
Okay, still okay.
오케이, 오케이, 닫아. 어, 오케이, 오케이, 닫아.
어, 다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